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내가 누가? 아니야, 뭐 때문에 그런 거야. 바다 방에 아무것도 없는데. 누워, 누워, 누워야고. 왜 이렇게 둬야지 않아요? 대박. 누우야고, 누우야고, 누우야고. <laughs> 아빠 이거 봐봐요. 바다는 여기 올렸어요. 누나야도 여기 올렸어요. 탄이는 선물 못 받아. 절대요. 탄이는 옆에 있으니까.
산이는 왜 못 받아?
아, 탄이 우니까.
우는 거는 바다가 더 많이 우는 것 같은데?
아니야.
바다 맨날 엄마 없다고 울고 목욕하기 싫다고 울고 맨날 울잖아.
아니야, 안 울 거예요. 어? 아니야? 야, 야, 안 돼요. 나가 안 돼요. 안 돼요. 누워, 누워, 누워.